안녕하십니까. 바람 시작 백십 일 만에 전투력 팔만을 달성해버린 휑운아입니다. 마른 오징어도 쥐어짜면 물이 나온다. 참 잔인한 말이죠. 예, 이번 사행 미친듯이 팔렸습니다. 넥슨 바람팀도 회식 가야지. 열심히 하시잖아. 일하다 보면 환수 모험 절단 내버린 것처럼 실수도 하고, 그러다 다음 패치에선 대박도 치고 그러는 거니까 화끈하게 한잔해. 자, 사행 형님들이 굉장히 많이 질러주셨거든요. 개인적으로 사행을 직접 지르는 건 비추천합니다. 그러나 요즘 몸이 허하고 도파민이 부족하다.
웃고 더블로 가.
엔돌핀이 마구마구 솟구치고 싶다.
웃고 더블로 가.
아드레날린이 팍팍 나왔으면 좋겠다.
웃고 더블로 가.
직접 지르십시오. 혹시 합니까? 대박의 주인공이 내가 될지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라고 생각하는 당신 멈추세요. 뉴비와 바린이는 분수를 알고 땅에 떨어진 떡고물 주워먹고 무럭무럭 자라야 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바람의나라 사행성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사행성이란 무엇이냐? 말 그대로 확률성 아이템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나, 확률 낮은 복권을 긁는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나라 게임 고질적인 특이기도 하죠. 바람은 사행성 캐시 아이템을 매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매달 마지막 주 사행성은 아이템 시세에 직접 관여되는 장비류를 사행성을 통해 풀고 있는데요. 자, 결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실제 가격입니다. 완전히 같은 아이템, 같은 옵션이고요. 사행성이 오월 삼십일 출시가 되었고 그 결과 이전과 이후의 가격인데요. 사행성 전에 사신 분은 통탄스럽겠지요. 또 기존의 아이템을 갖고 계셨던 분 통곡의 눈물을 흘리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우린 애초에 가진 게 없던 놈들이란 말입니다. 뉴비나 저와 같은 바린이에겐 소자본으로 꽤 괜찮은 아이템 베이스를 갖출 수 있는 개꿀 찬스입니다. 사행성 빔 맞은 아이템 야무지게 쇼핑 가 봅시다. 둘째, 무슨 아이템을 사면 되냐? 큰 틀의 장비 아이템을 사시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 사행성에서 풀린 템은 기본적으로 노작이 많습니다. 그렇기에 신화등급이면서 가격이 떡락해버린 노작 아이템을 사서 기본 각인 받고 돛 사서 받고 더 나아가 연막까지 해서 오래 낄 베이스의 아이템을 사시면 되는 겁니다. 셋째, 어떤 타이밍에 사야 하냐? 그래서 언제 사면 됩니까, 휑운아님?
아, 제가 앞에서 매달 마지막 주에 장비 아이템 시세와 관련된 사행성 판매를 한다 그랬죠. 이번에 진행된 황금모종은 테마가 중국 아이템이었습니다. 물론 환혼과 타계도 많이 나왔죠. 그치만 기본적으로 이 사행성은 테마가 정해져 있는데 크게 중국, 일본, 용, 격전지 등으로 나뉩니다. 뭐가 나올진 저도 잘 모릅니다. 그러나 환혼 같은 건 보통 격가지로 많이 푸니까 미리미리 과거 시세탭을 참고하여 대충 가격을 스캔해두고 달의 마지막 주 사행성 패치가 진행된 뒤 주식 단타를 친다는 비장한 마음가짐으로 불나방마냥 베이스 장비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해봅시다. 알피지는 장기적인 게임입니다. 그렇기에 본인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한 그림을 그리며 차곡차곡 나아가야 재밌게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도 많이 부족하고 틀린 부분도 있을 수 있으나 도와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도와드리고 싶어요. 저 바람에 진심인 남자거든요. 요즘 하루 종일 거래소만 보고 있습니다. 댓글이나 귓말, 편지 주시면 언제든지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휑빠.